김치. 은빈이 어저께 은채랑 싸웠어요?
안 싸웠어요.
싸웠다 그랬잖아, 방금. 응? 은빈아, 어저께 뭐 했어요?
나랑 싸웠어요.
누구랑?
보통이랑.
보성이랑 <laughs> 싸웠어요? 왜, 왜요?
나랑 놀고 싶어서 그랬어요.
놀고 싶어서 그랬어요? 은빈이가 밀었어요?
나는 아니요.
그럼
때렸어요.
때렸어요, 은빈이가 보성이?
나는
그래서 보성이 울었어요? 은빈이는?
나는 이미는 안 울었어요.
은빈이는 안 울었어요?
나는
은빈아, 싸우는 거는 나빠, 안 나빠?
안 나빠.
어? 싸우면 돼, 안 돼?
안 돼.
또 싸울 거야? 안 싸울 거야, 이제?
싸우면 나빠.
싸우면 나빠. 때리는 거,
때린 것도 나빠.
꼬집는 건.
꼬집어도 나빠.
그럴 거야, 안 그럴 거야, 이제?
안 그럴 거예요.
진짜?
네.
약속해야지, 약속.
약속했잖아.
아이, 또 해줘, 약속.
알았어.
응, 약속. 이제 싸우지 마요.
네. 새끼 손가락 꼬리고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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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